요즘 진짜 독일 사람들이 한국 음식 진짜 좋아해, 갑자기. 아, like Korean dialogue. 와, 진짜 블랙핑크 진짜 인기가 많아요, 독일에서는. 아마 5년 뒤에 아니면 10년 뒤에 더 그칠 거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카리나의 삶의 카리나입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저는 지금 5년 전에 한국학과 전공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사실 그 전에 한국에 관심 진짜 많았어. 10년 전에 제 한국에 대한 관심 시작했어요. 그때는 진짜 한국 제품 찾는 게 힘들었어요. 진짜 그때는 한국에 관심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그때는 와, 진짜 한국 식당도 없고 서점에서 한국 책도 없고 케이팝 앨범도 없고 진짜 아무것도 없어서 그래서 그때는 좀 아쉬웠어요. 근데 요즘 다 바꿨어요. 진짜 케이팝 때문에. 그래서 오늘 그것도 좀 확인하고 싶어요. 그리고 오늘 갑자기 한국 음식 진짜 진짜 먹고 싶었는데 슈투트가르트 지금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너무 기대돼. 난 진짜 진짜. 와, 자기야.
어?
드디어.
그니까
아, 드디어 드디어 왔다.
1시간 거리를 2시간을 만네.
아, 좋아. 행복해.
야, 이게 독일 기차지.
<laughs>
이게 독일 기차의 맛이지.
그냥 얼른 얼른 밥 먹자, 자기야.
아, 밥부터?
어, 밥부터.
좋아요.
배불러. What? 배고파.
좋아요, 좋아요.
<laughs> 거기 수영하고 싶어, 자기야. 어때?
아, 나 근데 샴푸랑 body wash 안 챙겨와가지고 힘들 것 같아.
김치 Korean food.
김새우, 김새우.
근데 사실 나한테 너무 like, 신기해요. Like 옛날에는 아마 슈투트가르트에서 like 한국 음식 식당 하나만 있어?
음,
Like 엄청 엄청 옛날에 like 없어서 2년도 새로운 식당 문 열었어. 그래서 지금 식당 4개 있어.
음, 당근.
오케이. 오, 김치 왔다, 김치 왔다. 다 혼자 먹을 거야, 자기야. 이건 내 김치. 미안해요. 와, 진짜 많아요. 행복해. 요즘 진짜 독일 사람들이 한국 음식 진짜 좋아해, 갑자기. 한국 아니면 케이팝에 관심 없어도 근데 케이팝 음식에 관심 많아요. 그래서 난 진짜 행복해. 왜냐면 한국 음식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그 식당 원래 outside 탁자 없어서 원래 그냥 like inside만 있었어.
음,
근데 내 생각에는 요즘 사람들이 엄청 많이 가서 공간 더 필요해서.
음, 음. 근데 이 여름이라 있는 거 아니야?
없어서.
아, 여름에도?
진짜 옛날에는.
맛있어. 캔 김치 나쁘지 않은데 근데 이거 훨씬 더 맛있어. 김치 그리웠어. 아마 지금 내 생각엔 지금 그냥 안 보는 척해요.
어, 맞아 맞아. 와 와 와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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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맛있게 드세요.
따란, 이거 보세요. 야채도 너무 부드럽고 시즈닝 다 soaked up 했어. 그래서 진짜 맛있어.
와, 카리나.
먹을 줄 아네? 고기만 필요해. 미안해요. 이거 제육볶음 샐러드 아니야. 이거 제육볶음 자기야. 야, 봐봐 자기야. 간다. 너무 너무 행복해요. 너무 만족해요. 이거 바로 인생이야 자기야. 우리 지금 그냥 조금 구경하고 싶어. 아마 서점 가고 다른 점도 가고 싶어요. 아마 재밌는 책 있으면 난 바로 살 거예요. 저기 진짜 책 많아요. 옛날에는 한국에 대한 책 다 사고 싶었어요. 다 읽고 싶었어요. 근데 그때는 진짜 많이 없었어. 진짜 handful만 있었어. 아, 진짜 힘들었어. 진짜 많은 서점 한국에 대한 책 하나도 없었어. 그때는 이 책 있었어. 이 책이랑 한국어 공부했어. 근데 지금 벌써 책 더 많아요. 아직 좀 부족한데 너무 귀여워. 근데 사실 그런 거 아마 독일에서 필요해요. 왜냐면 모바일 데이터 아니면 와이파이 진짜 진짜 나빠요. 근데 한국에서 핸드폰 있으면 진짜 어디든지 번역 할 수 있어요. 와, 진짜 나쁘지 않아? 이거 뭐야? 말해요. 아, like Korean dialogue. 귀여워요. 사실 보다시피 like 여기 puns, 여기 puns, 여기 puns, 여기 puns. Puns 보통 다른 언어 공부하고 싶으면 보통 puns 제일 좋아요. 그때는 진짜 puns 책 하나도 없었어. 옛날보다 지금 진짜 더 많아요. <laughs> 나는 지금 뮬라 가고 싶어요. 뮬라 진짜 다양한 곳을 살 수 있어. 그래서 지금 뮬라 가고 있어. 왜냐면 옛날에는 난 케이팝 엄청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진짜 그 케이팝 CD 그리고 그 케이팝 앨범 다 사고 싶었어요. 근데 <laughs> 로컬 스토어 그런 케이팝 CD 진짜 없었어. 진짜 하나도 없었어. 그래서 그냥 다 인터넷에서 사야 됐어요. 향수도 엄청 많아요, 여기.
어, 바로 먼저 바로 봐봐, 봐봐, 봐봐. 이거 다 케이팝이야. 아, 세븐틴.
있지, 아이브.
아, 오케이. 와, 진짜 블랙핑 진짜 인기가 많아요. 독일에서는. 생각보다 엄청 많아요. Like 진짜 앨범도 있어요. 어, 이거. 와, 진짜 신기해요. 진짜 앨범까지 다 있어요. 난 그때는 그거 진짜 많이 샀어. Like 앨범. Like CD만 아니라 진짜 큰 앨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어. 헉, 여기? 설마? 여기도. 와, 이거 다 BTS이네. 오케이. 지금 이해했어. 이거 다 K-pop. 항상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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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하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근데 like 여섯 개? 오케이, 하나. 다섯. 진짜 몰랐어. 이만큼 있는지. 트렌디 그룹 다 있어요. 그래서 진짜 I really didn't expect that. 야, 미치겠네. 당연히 좀 비싸. 근데 내 생각에는 제가 제일 비싼 앨범 50유로였어. 근데 여기도 like DVD도 있어요. CD 두 개 있어서 photo 앨범도 많이 있어서 like 진짜 사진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좋아, 괜찮았어요. 근데 당연히 조금 비싸요. 아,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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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agile, fragile. 안녕하세요. 난 사실 지금 like 다른 나라의 가수 찾고 싶어요. 예를 들면 like Ed Sheeran 아니면 Taylor Swift. 근데 찾기가 엄청 힘들어요. 여기 DVD만 있어요. 다 DVD. 나한테 너무 신기해요. K-pop 찾는 게 너무 쉬웠어. 근데 다른 가수 어디야? 여기 다 독일 가수야. Ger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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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rman. 아, 여기 Taylor Swift. 봐봐. 그치요? Like Taylor Swift. 여기 하고 여기만 있어. That means like 사람들이 진짜 K-pop에 대해 진짜 관심 엄청 많아요. 미안해요, Taylor Swift.
구경하고 애들 구경하고 있는 거 봐봐.
<laughs> 근데 진짜 이해해. 나도 그때는 진짜 구경 많이 했어. 와, 행복해. 우리 지금 고에샤 갈 거예요. 거기도 옛날에는 일본 재료 많았고 중국 재료도 많고 근데 한국 재료 진짜 많이 없어서 그때는 진짜 독일에서 한국 음식 만들고 싶으면 진짜 힘들었어요. 와, 진짜 커. 벌써 불닭볶음면 볼 수 있어. 와, 이거 뭐야? 라임? 처음 봐. 어, so try for free.
Seasoning 엄청 좋아요. 나쁘지 않아. 왜냐면 난 원래 like 김 안 좋아해 원래. 근데 이거 좋아요. 진짜 seasoning 좋아요. 진짜 제일 신기하는 게 이거 the beginning of the store. 사람들이 다 이거 볼 수 있어. 근데 여기 한국 제품 엄청 많아요. 항상 디스플레이 의미가 있어요. 거기 한국 제품 엄청 많아요. 그래서 생각에는 한국 제품 지금 인기가 많아요. 진짜 사람들이 불닭볶음면 진짜 좋아하나 봐. 갈치조림, 고등어 조림, 닭볶음탕, 낙지볶음 진짜 다 있어요 여기. 한국 사람이라면 그리고 여기 근처에 살면 진짜 한국 음식 만드는 게 쉬워요. 진짜 옛날보다 엄청 쉬워요. 진짜 다 있어. 미니 만두도 있고 pork vegetable, chicken vegetable, shrimp. 난 만두 중에서 난 이런 모양 제일 좋아해요. 김스낵. 이거 다 한국이에요. 그냥 나한테 너무 신기해요. 왜냐면 옛날에는 한국 제품 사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전체 가게 아마 5% 한국 음식이어서. 근데 지금 한국 음식 너무 많아요. 이거 다 한국 음식이에요. 와, 이거 보세요. 와, 자기야.
카리나 천국이네.
와, 진짜. 자두 소주 진짜 맛있어요. 애플 망고? 이거 처음 봐. 와, 한라산도 있어요. 헉! 막걸리. 막걸리. 좋아요. 여기 살 엄청 많아요. 근데 나한테 아쉬운 거 하나만 있어요. 저는 한국 살 엄청 좋아해요. 근데 여기 보통 like sushi rice라는 살 많이 팔아요. 근데 진짜 한국 살 없어요. Jasmine rice, brown jasmine rice, premium Thai. 근데 아직 한국 살 없어요. 조금 슬퍼요. 왜냐면 진짜 한국 살, 와, 너무 좋아요. 진짜 그냥 숟가락 그냥 먹고 싶어요. 소스 필요 없어요. 진짜. 그냥 그렇게 맛있어요, 나한테요. 살 다 달라요. Like sushi rice. 이거 한국 살 아니에요. 한국 살 어디 살 수 있어?
잔잔하기만 하던 온 나의 마음에 Quite suddenly 퐁당 또 퐁당.
그래. 진짜 보다시피 특히 큰 도시에서 한국 문화 더 커졌어요. 난 사실 너무 행복해요. 왜냐면 대학교 다니는 게 시작했을 때 진짜 내 주변에서 한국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진짜 없었어. <laughs> 근데 지금 갑자기 어디든지 가면 한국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난 너무 행복해요. 이거 진짜 진짜 마음이 따뜻해요. 한국 문화 독일에서 더 크길 바라요. 아마 5년 뒤에 아니면 10년 뒤에 더 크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 진짜 보는 게 진짜 기대돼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카리나의 삶 와주셔서 감사합니다.